안녕하세요. 스마트 온 에어 백년가게를 찾아온 윤세리입니다. 여러분, 명절에 온 가족이 오손도손 모여서 만두 빚어본 기억 있으신가요? 만두를 빚을 땐 정성과 사랑이 빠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 정성과 사랑으로 사십여 년 동안 정직한 맛을 지키고 있는 일미 만두집에 나왔습니다. 함께 만나보실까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laughs> 어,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일단 저희 대표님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이천이십일 년 백년가게에 선정된 일미만두 차승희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저희 대표님, 우리 일미만두 가게 창업 스토리가 궁금해요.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네. 저희 가게는 팔십일 년도에 아버지께서 갓 태어난 저를 데리고 어머니랑 같이 이제 가게를 구하지 못할 만큼 가난하셔서 그 리아카로 만두를 빚어서 팔기 시작한 것부터 시작을 해요.
음.
그래서 저희 만두가 맛있어서 입소문이 나서 가게를 차리시게 됐고, 저희 가게가 이제 전성기를 누리게 됐는데, 이제 많은 사정들에 의해서 이제 그곳에서 계속 하지 못하고 계속 자꾸 옮겨 다니시게 돼서 제가 음, 그 가업을 잇고자 이곳에다가 이제 가게를 차리게 된 게 계기가 됐어요.
아, 그럼 이곳에 차린 거는 저희 아, 오 년 정도.
오 년 정도. 네네.
네, 아, 정말 많은 창업 스토리 중에서 <laughs> 좀 가슴 아픈 이야기가 아닐 수가 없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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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만두라는 것이 사실 정말 정성과 그리고 또 손맛이잖아요.
네네.
어머니께서 원래 그렇게 요리 실력이 뛰어나셨던 건가요, 그러면?
네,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버지는 고기 만두를 맛있게 만드셨던 것 같고, 어머니께서는 김치 만두를 맛있게 만드셨던 걸로 기억을 해요.
아, 와, 각각 또 전문 분야가 있어가지고 입소문이 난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네네.
지금 들어보니까 사십 년 동안 운영을 해주셨다고 들었어요.
네, 지금은 남동생이랑 같이 가업을 잇고 있고요.
네. 아,
어머니하고 아버지께서 하시고 저 태어나셨을 때부터 하셨으니까 지금 딱 사십 년 정도.
어, 사십 년 정도.
네네네. 네.
그럼 저희 주력 메뉴는 어떤 메뉴예요?
네, 저희 가게는 지금 다른 가게에 이제 없는 만두가 있어요.
어, 어떤 만두예요?
두 가지 만두에다가 이제 방송이 여러 번 나가고 난 다음에 아버지께서 또 한 가지를 만들어 주셔가지고 지금 가업을 잇게 되는 만두들 중에서 다른 가게하고 차별성 있는 만두가 이제 배추로 감싸서 피 대신 감싼 숭채만두하고 유부를 찢어서 이제 그 안에 소를 넣은 유부만두하고 그다음에 돼지고기로만 만두를 만든다라는 개념을 또 깬 닭으로 만든 닭고기 만두가 있어요.
아, 닭고기 만두요?
네네네.
어, 약간 그럼 다이어트 식품으로 각광받을 수 있는 건가요?
그렇죠.
음.
담백하고 그리고 뭐 짜지 않고 또 그다음에 육수에다가 으깨기 위해서 만든 만두인데 그 만두는 풀면은 좀 닭게장 맛이 난다 그래야 되나?
오. 아.
그런 또 신비한 만두가 또 되더라고요.
오.
그래서 아버지께서 알려주신 대로 지금 남동생과 같이 세 가지 만두는 저희가 직접 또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어, 그럼 직접 다 손으로 빚어주시는 거예요?
그걸 다죠. 네네네. 그 중에서도 남동생하고 저, 제가 특별히 신경 쓰는 게 그 세 가지.
음. 아, 세 가지의 만두.
네네, 더 신경 쓰죠.
약간의 시그니처 일미만두의, 그쵸?
네네네네네네네.
어, 좀 궁금, 되게 궁금한데, 사실 이렇게 만두가 뭐 고기만두, 김치만두 이렇게 정형화되어져 있잖아요.
네네네.
새로운 만두를 좀 개발하려는 연구가 굉장히 있었을 것 같은데, 네.
그렇죠. 네네. 다른 가게에서 아직 나오지 않았을 때 새우만두.
음. 새우 만두.
네, 새우만두를 다지지 않고 이제 새우 한 마리를 통째로 넣어서 만들 수 있는 만두를 또 해봤고요.
음. 음.
그다음에 닭고기 만두 같은 경우에는 정육 자체를 돼지가 아닌 닭으로 하다 보니까 닭의 부위를 어떻게 써야 했을까 많이 시도를 해봤어요.
음. 음.
그래서 닭의 부위별, 뭐 비율별 다 해봤고 쪄도 보고 튀겨도 보고 네, 그렇게도 해봤고 그다음에 군만두 같은 경우에는 직접 이렇게 재래식 방식으로 밀대를 밀어서 이제 하나하나 만들기 때문에 손이 사실 되게 많이 가요.
아. 음. 아. 음. 음. 어, 그렇죠.
네, 그 대신에 다른 데에 없다라는 자부심을 갖고 저희 가게만의 특별한 만두라고 생각하고 지금 운영을 하고 있어요.
아. 네, 지금 대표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만두라는 게 사실 그 정성이 들어가지 않으면 나올 수 없는 음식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맛이 궁금한데 아마 정말 끊임없이 연구와 노력과 개발을 통해서 이렇게 일미만두가 오랫동안 운영이 되는 것 같습니다. 대표님, 지금 앞에 이렇게 밀키트 제품이 이렇게 놓여져 있는데요.
네. 네네네.
요거는 어떻게 시작을 하게 되셨을까요?
어떻게 하면은 고객님한테 저희 맛 그대로를 집에서 드실 수 있게끔, 야식이 아니라 외식을 하실 수 있게끔 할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용기들도 많이 변화를 했고요.
음. 음.
그다음에 양도 부족하면 제가 육수라든지 다른 야채라든지 부족하면 달려가서 더 드리고 싶어도 드릴 수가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예 처음부터 넉넉하게 넣어서 갈 수 있는 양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봐서 드리게 됐어요.
음.
그래서 한 번에 이렇게 뭐 지금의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은 건 아니고요. 계속 변화를 하고 시도를 하고 이래도 보고 저래도 보고 해서 지금은 나름 좀 제대로 된 평가를 받고 평점을 받고 있는 상태세요.
오, 네, 아니, 이렇게 보다 보니까 만두가 정말 모양이 예쁜 만두가 있더라고요.
네네.
요게 무슨 만두죠?
네, 이제 저희 집에서 이제 시그니처라고 하는 그 만두가 지금 요 세 가지 만두예요.
음. 음. 아.
배추를 절거서 짠 다음에 밀가루 대신 피로 이용한 숭채 만두하고 유부를 찢어서 소를 넣어가지고 또 부추로 하나하나 감은 유부만두, 소, 돼지고기가 아니라 닭고기를 속을 따로 만든 닭고기 만두에서 이렇게 세 가지 만두는 다른 곳에서 볼 수 없는 저희 가게만의 자랑입니다.
음. 음. 어, 맞아요. 저 처음 봤거든요, 사실.
네, 네, 네.
맛이 정말 궁금하네요.
네.
<laughs> 근데 이 닭고기 만두는 어떻게 하다가 만들게 된 거예요?
네. 이제 육수를 이제 소고기로 끓여 드시다가 면을 끓일 때 칼국수에다가 저희가 볶음밥이나 죽 대신에 드리게 되거든요.
음.
근데 칼국수에다가 어떤 게 잘 어울릴까 하다가 보니까 닭 한 마리 칼국수처럼 이 만두를 하나 으깨 가지고 끓였을 때 닭고기 맛이 좀 풍미를 좀 나면서 국수를 좀 맛있게 끓여 드 끝까지 맛있게 드시라고 한번 생각해 보다가 이런 만두를 만들게 됐어요.
아. 음.
수제 만두하고 그 공장 만두하고 다른 점이 바로 앞이 아니라 뒤에 있거든요.
음.
여기 실리콘 자국이 이렇게 있으시면 수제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음. 아, 실리콘 자국이 있는 게 수제 만두요?
예, 요즘 네, 찌는 게 실리콘으로 이제 바닥에다가 깔고, 예전에 이제 저희가 팔십일 년도에 했을 때는 면포로 했었는데 지금은 면포, 기저귀 뭐 이런 걸 쓸 수는 없고요. 깔끔하게 친환경 뭐 실리콘을 이용해 가지고 찌기 때문에 어, 바닥에 이제 실리콘 자국이 있으면 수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네.
예, 주부님들이 잘, 잘 속으시는 게 바로 뒷모양이신데 앞모양 보시고 고르셔도 그게 수제가 아닌 경우가 많거든요.
음. 음.
네.
네, 이런 것도 또 팁으로 얻어갈 수 있겠네요.
네, 예.
<laughs> 아, 그러면 우리 일미만두가 이렇게 오랫동안 사랑을 받을 수 있었던 차별화 전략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일단은 아버지 세대는 좀 약간 힘든 거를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세대였어요. 고무판에다가 이제 다라이에다가 속도 돌리고 반죽도 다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상태였는데 지금은 제빵 기술 하시는 분들 보시면 기계를 어느 정도 쓰고 난 다음에 손을 쓰잖아요.
음. 음.
많이 그래도 편해진 거예요, 세상이. 그래서 지금은 아버지 쪽에서 이제 저희 쪽으로 물려주신 것도 있지만은 그거에 안주하지 않고 저희 남매가 같이 연구를 해서 좀 더 편안하고 조금 더 다양하게 할 수 있는 시도를 해서 지금은 아버지 때하고 좀 변화의 폭이 크죠.
음. 아,
네, 맛도 다르고.
맛도 다르고.
예, 예, 예. 그 맛을 재현하려고 했었지만 지금 고객님들께 입이 고급이 되셔가지고 예전에 당면망이 들어간 잡채만두는 그렇게 고급 음식으로 쳐주질 않더라고요.
맞아요. 음.
그래서 지금은 야채하고 고기만으로 버무린 속을 지금 사용하고 있어요.
아. 아, 네.
네.
역시 우리 저희 대표님의 그 트렌드에 따라가는 그런 센스 덕분에 지금까지 사랑을 받는 것 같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어, 대표님, 제가 사실 아까 이렇게 들어오면서 보니까 굉장히 귀여운 이모티콘처럼 있던데 배달 모양의 만두가 이렇게 <laughs> 얹어진 귀여운 이모티콘 뭐예요?
네.
음.
이제 바코드 시대가 갔다라고 판단을 하고 한 이 년 전, 이 년 전에 저희가 큐알코드로 해서 그걸 사진으로 찍기만 하면 어, 바로 앱으로 넘어가서 구매를 할 수 있다든지 어떻게 먹는지 궁금하신 분들한테는 동영상이라든지 또 어느 어느 방송에 나왔는지 그런 정보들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생각하다가 그거를 만들게 됐고요.
네.
그리고 그걸 간판에다 넣어서 어, 버스를 타고 가시는 분들도 사진을 찍으면 바로바로 차, 버스 안에서 저희 가게에 대한 정보를 보실 수 있게끔 해봤어요. 네.
와, 이거 완전 홍보 전략이네요. 어떻게 보면은.
네네네. 그렇게 그게 이제 코로나 시대가 되면서 이게 맞아떨어지면서 고객님께서 이제 신기해하시고 또 편리하게 바로 그냥 제가 설명을 안 해주셔도 큐알이 많은 코로나 큐알이 저에게 많은 도움을 주셨어요.
음. 음. <laughs> 어, 그러니까요. 사실 큐알코드가 이 년 전만 해도 그렇게 활성화되진 않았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네.
그런 아이디어가 그냥 딱 떠올랐던 거예요?
네. 우연치 않게 또 자꾸 자꾸 생각하다 보면 또 계속 계속 아이디어가 떠오르고 가만히 있지 못하고 계속 이렇게 변화를 또 주고 싶고 또 이렇게 발전하고 싶고 그래서 그런지 계속 되더라고요.
야. 음. 어, 네, 진짜 정말 너무 멋있는 것 같은데요.
네.
사실 이렇게 오랫동안 운영하다 보면은 어, 힘들었던 순간도 분명히 있었을 것 같고요. 또 뿌듯했던 순간도 있었을 것 같아요.
예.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다 뭐 고객님 덕분에 울고 고객님 덕분에 또 웃고 그렇거든요.
음, 네.
근데 사실 되게 보람된 직업 중에 하나예요. 제가 어디 가서 그런 분들을 만나서 또 쓴소리 하시는 분들도 그들 나름대로 또 감사하고요. 또 맛있다고 인사하시고 가시는 분들 그분들한테도 너무 감사하고 제가 이제 사실 돈만 원도 없이 살았을 때가 있었어요.
음.
근데 그때에도 고객님들께서 이렇게 저한테 해주신 거 생각을 하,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그냥 하루도 안 쉬고 그냥 가게에 연주무휴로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음. 연주 무휴로.
예, 예.
정말 꾸준한 노력과 성실함으로 승부를 보신 것 같은데요. 그러면 이렇게 오랫동안 운영하다 보면 단골 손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거, 뭐 거의 삼십 퍼센트는 단골 손님이시고요.
기억에 남는 단골 손님 있을까요?
칠십 퍼센트는 신규 고객님이신데 돌아가면서 이렇게 명절 때마다 인사하시듯이 오시더라고요. 근데 그분들 중에서 이제 노모를 모시고 이렇게 휠체어를 끌고 오셔가지고 노모를 이렇게 대접하고 가시는 분, 그분도 기억에 많이 남고, 그다음에 또 어린 아이들 요만할 때 데리고 와가지고 그래도 좀 커가지고 이렇게 맨 처음에 와서 아무것도 못 먹었는데, 네, 또 떡도 먹고 칼국수 먹는 거 보면 신기하기도 하고, 그 애들이 이제 맨 처음에는 들어올 때 여기가 바닥이어서 신발 벗고 들어왔었거든요.
아. 음. 어, 그쵸, 그쵸.
그러면 또 오는 애들이 신발 벗고 막 이러, 이러는 제스처하면 얘가 온 애구나 안 온 애구나 이런 생각 때마다 또 여러 가지 또 에피소드로 웃고 울고 하고 그랬습니다.
음. 아. 네, 아, 정말 재밌던 일들도 많았을 것 같아요.
네네.
그리고 우리 일미만두가 백년가게로 선정이 됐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 이후에 좀 달라진 점이 있다면 어떤 점이 있을까요?
음, 제가 이제 이런 제도가 있는지는 몰랐었는데, 이게 말로만 뭐 몇십 년 됐다, 몇십 년 됐다 그러시는 가게들도 많아요. 그리고 그런 가게에서 무슨 저 비법만 가져와서 간판을 내고 장사하는 데는 많은데, 저희는 이제 떳떳하게 저희 이제 그 기록들을 인정을 받아서 지금 그런 중소기업에서 이제 인정해 주시고 소상공인진흥공단에서 인정해 주셔가지고 그래도 저희가 말로만 몇십 년 됐다 뭐 이렇게 얘기한 가게가 아니라서 안, 아니고 남동생하고 또 이 대째 또 백 년을 꿈꿀 수 있는 가게가 되는 게 너무 감사하죠. 네.
어, 네. 아니, 대표님이 정말 제가 보니까 트렌드에도 민감하신 것 같고 또 연구 개발에도 되게 힘을 많이 써주시는 것 같은데 최종 목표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네네. 네, 제가 지금 이게 체인이 나가기가 사실 되게 힘든 메뉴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근데 지금 공장형으로 간다 하면 많은 분들한테 똑같은 맛으로 이제 포장 배달은 한 시간 내에, 그리고 전국 택배는 하루 이십사 시간 내에 드시게끔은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걸 넘어서서 좀 대량화로 저렴하게 많은 분들이 일미만두를 알 수 있게끔 만들 수 있는 게 뭘까 계속 생각 중입니다, 지금. 네.
아, 그러면 정말 많은 고객들이 우리 일미만두를 변함없는 맛으로 좀 맛볼 수 있게 하는 게 최종 목표겠네요.
네. 예, 예. 예, 그게 맞습니다.
멋있어요. 꼭 성공하시기를 <laughs> 제가 간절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네.
그러면 우리 대표님, 어, 우리 예비 창업자분들이랑 그리고 소상공인 분들한테 좀 조언의 한마디 해주신다면 어떤 점들이 있을까요?
음, 저 음식을 함에 있어 물론 광고라든지 데코레이션이라는 것든지 그런 게 중요한 거는 요즘 뭐 에스엔에스라든지 사진 찍는 것들이 요즘 붐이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거를 무시할 수는 없지만 기본적인 맛과 본연의 그, 그 음식 외식업을 하시는 분의 마인드는 꼭 가져가셔야지 오래 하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좀 듭니다, 제가.
네, 아, 네, 좋아요. 아, 우리 대표님께서 보니까 정말 만두에 대한 애정이 남다르신 것 같아요. 사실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만두에는 온 마음과 정성이 다해야지만 맛있거든요.
제, 저도 빚어봐가지고 아는데 그 온 마음과 정성을 여러분들께서도 꼭 같이 즐겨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일미만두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